오늘 튼튼한 우산을 챙겨주셔야겠습니다. 밤사이 이미 수도권과 강원도에는 매우 많은 비가 내린 가운데 현재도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시간당 40mm 이상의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경상도는 밤까지 이어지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내일까지도 비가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더위는 주춤하겠지만 습도가 높아서 체감상 후텁지근하겠는데요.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가끔 비가 오겠고 서울, 경기와 강원도는 오후에, 경상도는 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낮까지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을 중심으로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내리는 지역이 있는 만큼 교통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비가 내리면서 더위는 주춤하겠고 일부 남부 내륙 지역에 내려진 폭염특보도 점차 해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습도가 높아서 체감은 후텁지근하게 느껴지겠습니다. 오늘까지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 지역에는 최고 250mm 이상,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지역은 최고 150mm 이상의 비가 매우 많이 내리겠는데요. 침수와 산사태 등 각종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또 영동과 충청도, 경북 북부 지역과 전라도는 30에서 80mm, 그 밖의 지역에서는 10에서 50mm가 예상되는데요. 강원 산지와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까지는 곳곳에 잦은 비 소식이 있는데요. 내일은 충청 이남 지방에, 토요일은 남부지방 곳곳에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비가 내리는 지역은 평년보다 기온이 낮아서 선선하겠는데요. 비가 그치고 나면 다시 한낮 기온이 30도 안팎까지 올라서 늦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이미 많은 비가 내려서 지반이 약해진 데다 앞으로도 곳곳에 국지성 호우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피해 없도록 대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